저희 케이비에스는 오늘부터 주거복지 정책에서 소외돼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는 아동 가구 문제를 연속 보도합니다. 법으로 정한 최소한의 주거 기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집에서 생활하는 부산 지역 아이들의 실태 지금까지 파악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부산시가 아동 주거 빈곤 가구를 대상으로 첫 공식 조사를 벌였는데 그 결과를 최초로 확인한 저희 케이비에스 취재진이 아이들이 사는 곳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황현규 기자입니다.
철거를 앞둔 재개발 구역과 맞닿은 주택가. 좁은 골목을 따라 작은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군데군데 페인트가 벗겨진 낡고 오래된 이 건물엔 다섯 식구가 삽니다.
집이 너무 오래되니까 벽지가 막 떨어지고 손을 못 대요. 대면은 막 무너질 것 같은.
십 제곱미터가 채 안 되는 방이 두 개, 어른 두 명 정도 누울 수밖에 없는 크기입니다.
저하고 애 아빠하고 자고 위에는 애들 세 명이서.
이 층 방은 가파른 나무 계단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초등학생 등 자녀 세 명이 공부하고 자는 공간입니다. 주택법에서 명시한 오 인 가족 최저 주거 기준인 방 세 개, 총 주거 면적 사십육 제곱미터는 꿈 같은 얘기입니다.
애들도 이제, 이제 방을 갖고 싶은데 음. 못 갖고 이렇게 하는 거. 네, 그게 좀 음. 친구들은 방이 있는데 음. 네, 지는 없으니까 마음이 조금 아프죠.
네 가족이 사는 또 다른 집. 이 방에서 초등학교 이 학년이 부모와 함께 생활합니다. 책상이 없어 벽 한쪽에 학습 도구를 정리해두었습니다. 나머지 방 하나는 오빠가 씁니다.
다 방 주라 방 주라 노래를 불렀어요. 방을 안 주니까 엄마 방 언제 줄 거야 이러면서.
음, 음.
법으로 정한 주거 기준을 보면 여섯 살 이상의 아동이 있는 경우 부모와 분리된 방을 갖춰야 합니다.
왜 그런 거야? 혼자 있고 싶어?
쾌적하고 살기 좋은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주거 기준. 부산시가 이 기준에도 못 미치는 아동 가구의 규모를 처음 확인했습니다. 인구주택 총조사 자료와 소득 수준 등을 토대로 추정한 부산의 아동 주거빈곤 가구는 최소 이만 이천여 곳, 열여덟 살 미만 아동이 사는 부산 지역 가구의 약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열여섯 개 구군 중에선 중구와 금정구, 부산 진구, 사상구, 서구 순으로 아동 주거빈곤 가구의 비중이 높았습니다.
이 지역만 놓고 보면 아동 가구 열 곳 중 한 곳 넘게 주거 빈곤을 겪고 있습니다.
좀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이 소득 수준, 그리고 제이의 도시라는 부산, 이런 도시에서 이 정도의 생활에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이건 또 다른 모습의 부산, 우리들이 보지 못했던 부산이 아닌가.
아이들이 겪는 주거 빈곤의 책임을 보호자인 부모에게만 떠넘길 순 없습니다.
소득 대비 높은 주거비라든가 노동시장이 불안정해서 부모들이 아무리 열심히 장시간 노동하여도 이 높은 주거비를 따라잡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의 책임이 보호자에게만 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도 사 년 전 공공임대주택 공급 등 대책을 내놨지만 아동 주거권은 여전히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년, 신혼부부, 노인 이런 정책은 많이 나오지만 아동에 집중하는 정책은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 않고 다른 계층보다 먼저 보호를 받아야 되는 어, 데도 불구하고 사실상 주거정책에서 굉장히 소외되어 있는 게 아동 주거 문제입니다.
부산시는 주거 등 유엔 협약에 담긴 아동 권리를 보장하겠다며 이천십구 년 전국 광역시 중 처음으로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았습니다. KBS 뉴스 황현규입니다.